안녕하세요. 내궁하세요. 내궁입니다. 오늘 내궁투어에서 가볼 맛집은 40년간 한자리를 지켜온 찐찐 맛집 홍탕 모포집이에요. 두둥. 홍어가 끝내주게 맛있는 집이에요. 그리고 여기 홍어 말고도 진짜 맛있는 음식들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천국행 티켓 뽑아서 입구까지 에스코트 해주는 그런 맛. 절대 오버하는 거 아니에요? 뭐가 그렇게 맛있는지 궁금하시죠? 제가 이번 홍탕 모포집에서 어떤 가격에 어떤 메뉴를 먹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날은 내궁투어가 있는 날이었어요. 코로나 집합금지 전 대관으로 이용했고요. 일단 사전에 홍어 플러스 보쌈 10인분, 굴무침 추가에 LA 갈비탕을 시켰어요. 이모가 보쌈 고기를 내어주시는데 다들 탄성이 터져나왔어요. 비주얼 장난 아니죠? 보쌈 고기는 세 가지 나무 위에 얹어 삶으시는데 그래서인지 잡내가 하나도 안 나더라고요. 김치 위에 보쌈, 홍어 한 점에서 한 입에 왕! 김치의 소큼함, 보쌈의 녹진한 맛, 그리고 뒤에 코로 올라오는 홍어의 싸한 암모니아까지. 그 맛 아는 사람은 알지. 맛에 삼일치여라. 굴무침은 원래 없던 메뉴인데 제가 사전에 요청을 해둬서 특별히 준비해 주셨어요. 적당히 매콤하면서 쫄깃한 식감이 혀가 먼저 마중나가는 맛이었어요. 사전에 요청해두길 잘했어 진짜. 다음으로는 LA 갈비탕을 먹었어요. LA 갈비탕은 생각보다 맑은 육수에 기름지지 않고 건강한 맛이 났어요. 바로 밥을 척척 말아서 김치 얹어서 먹으면 아, 생각만 해도 침 나와. 이렇게 끝내기엔 좀 부족한데 싶어서 제육볶음을 시켰습니다. 이모의 특제 비법이 들어간 제육에서는 분량이 가득하게 느껴지는데 참기름을 넣지 않고 돼지에서 나오는 기름을 최대한 활용하는 게 이 집 특징이에요. 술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런 짭짤한 게 땡기잖아요. 선수들은 다 알잖아. 그죠? 마지막으로 이모가 서비스 주셨어요. <laughs> 직접 만들어주신 서리태 콩물국수와 비빔국수가 나옵니다. 콩물국수는 설탕파, 소금파 나뉘어서 약간의 설전이 있었어요. 여러분 어디심? 소금파, 설탕파?
난 설탕.
아, 봐봐, 이렇게 달린다니까. 짭짤하면서 감칠맛 나는 소금이냐, 달달하면서 고소한 설탕이냐 의견이 나뉘는 가운데 저는 설탕을 택했어요. 전라도는 설탕이지. 면도 옥수수면이라 입에 착 달라붙고요. 아, 나 여기 또 예약해야겠다. 이번 내궁투어에서는 청구역 찐맛집 홍탕 모포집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기는 나의 최애 대박 리얼 찐맛집이라 진짜 꼭 가보라고 소개해주고 싶어요. 아, 나만 가고 싶었는데 인심 썼다. 꼭꼭 가보는 거 추천! 그럼 안녕!